어라? 너 손에 든 그거 단말이지? 보아하니 원래 우리들한테 지급된 것도 아닌 것 같고 왜 단말을 하나 더 갖고 있어? 비상용이냐? 아니면 너 설마 대포폰? <laughs> 농담이야. 그렇게 정색하지 말라고. 네가 그런 범죄 같은 일에 발들일 리 없다는 건 잘 아니까. 아니, 조금 자신이 없어지기 시작했는데. 너 또 무슨 이상한 일에 자발적으로 걸어 들어간 건 아니겠지? 그럼 다행이고. 워낙 여기 번쩍 저기 번쩍 하니까 말이야, 너. 그래서 그건 대체 무슨 비밀 무기이신지? 와! 아, 아, 놀랬잖아. 눈앞에서 갑자기 번쩍해서. 뭐? 잠깐, 그거 보지 말고 빨리 지워. 갑자기 그렇게 동의도 안 구하고 막 찍는 게 어딨냐? 이거 나니까 봐주는 거지. 지시아 같았으면 이걸로 한미천 두둑하게 뜯어냈을걸. 그나저나 갑자기 웬 사진이야? 어차피 우리 여기서 찍은 사진은 밖에 못 갖고 나가잖아. 지금을 조금이라도 더. 하긴 이것도 계속해서 변해가겠지. 테마파크의 변화는 시작에 불과하니까. 아마 이곳의 거주민들도 우리들이 들어온 것에 따라 변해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여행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말이야. 백민우도 여기 와서 예전과 달라진 것 같고, 지시아도 그렇지. 나? 나도 아마 변했겠지? 이것저것 경험한 게 있잖아. 어디가 변했는지는... 음, 네가 한번 보고서 맞춰볼래? 네가 나를 평소에 어떤 식으로 얼마나 관찰하고 있었는지 알아볼 수 있는 기회잖아. 그걸 위해서라도 특별히 지금부터 계속해서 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권리를 주도록 하지. 계속해서 찍고 있다 보면 어쩜 네 눈에만은 나조차도 모르는 내 변화가 보이게 될지도 모르겠네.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지, 렌즈를 그 너머의 너를 보며 내 얼굴에 담긴 감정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계속해서 관찰하고서 읽어내봐. 내가 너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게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말이야.